분수대 옆에 한번 이렇게 등산 코스를 한번 가볼게요. 간단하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 위에 정자도 살짝 있고 시원하네요. 그 길 옆으로 가면은 저기 애완견 놀이터가 있고, 정자에서 쉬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, 분수 뒤에서 나무가 좀 독특하게 이쁘네요. 그리고 여기도 작은 연못이 하나 있고, 이렇게 보시면 뒤로도 길이 있고, 저기 가면 애완동물 아기 폭포 뒤에 정자고, 이리로 가면은 그냥 사람이 있어서 못 가겠고, 그 애완견 놀이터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저로 쭉 가면 애완견 놀이터가 있는데, 이제 공사 중인 모래 놀이터. 이렇게 쭉 보시면 요 아래도 구경하게, 이렇게 보시면 나무 그늘이 정말 잘 돼 있어서 산책하기 너무 좋아요. 길이 너무 잘 돼 있어서. 근데 원래 저쪽으로 가면 좋은데, 저는 이제 그래도 새로운 것도 예전에 약간 테마 같은 게 있어서 아들이 어릴 때는 정말 많이 와서 사진 많이 찍고 했다는 곳인데, 지금은 조금 관리가 안 돼 있네요. 그때 나무는 열매가 많이 달려 있었고, 여기 보시면 이렇게 2019년 가드닝 페스티벌 모델 정원 청주의 미소, 미소원. 그래서 이런 웃는 모습들이 나와 있는 거고, 이렇게 지압할 수 있는 길도 있고, 요 안에 작품들이 이렇게 잘 돼 있어요. 지금 관리가 안 돼 있어서 다 들어가 보려고 그랬는데, 지금은 관리가 많이 소홀해졌네요, 이곳은. 그리고 여기서 가장 재밌던 공간이 요 공간이에요, 요 공간. 요게 <laughs> 문이 열려서 여기 보시면 택배 왔습니다 해갖고, 이 택배가 원래 택배 상자인데 요 안에 열쇠 열고 들어가면 <laughs> 저희 아들이 들어가서 찍었던 택배 상자 안에 아들 배송됐어요, 이런 느낌이었는데, 지금은 다 이제 그게 안 되고 취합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돼 있어서 한 바퀴 돌면 운동도 많이 되고, 그리고 이 공간도 지금 공사하는 것 때문에 꾸미려고 다시 다 막아놨네요, 길을 여기도. 그러면은 다시 나가서 여기도 어떤 공간이 있었는데 포토존 이쁘게 꾸며놨는데 지금 다 없어지고, 별로 한번 가볼게요.
여기도 지금 보면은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일까요? 숙련자, 인라인 같은 거 타는 데인가 봐. 여기는 인라인 타는 데 같아. 있는 스케이트장 이런 거. 그러네. 여기 보시면 인라인 스케이트장 이용, 안전장비 당연한 거. 이렇게 아이들이 초보자 숙련자 나눠서 탈 수 있는 자전거도 탈 수 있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공간 아주 잘 돼 있어요. 군데군데 그늘도 있고 이렇게 아이들 <laughs> 자전거 물총 싸움도 하고 재밌어요. 아들 재밌게 잘 노네 애들. <laughs> 이거 재밌는 거 하나 있어요. 아니네, 다른 거네요. 이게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되게 이쁘게 잘 꾸며놨고, 여기 보시면 반려견 놀이터 간판이 보이네요. 거의 나온 것 같아요. 반려견 놀이터. 그래서 여기 산책, 강아지 산책할 수 있게 정말 잘 해놨어요. 놀이터. 반려견 놀이터 있는 공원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. 저는 진짜 처음 본 것 같아요. 반려견 놀이터. 가까운 곳에 거주하고 있어서 자주 오는데, 이거 반려견 놀이터 주차장 따로 있고 잘 돼 있는 것 같아요, 정말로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긴 코스가 돼 있고, 반려견 동물원 놀이터 가서 제가 다시 찍어 드릴게요. 역시 여기 매미, 아들자 매미 소리, 화장실 따로 돼 있고, 저 앞에 저 건물인 것 같아요. 제가 가서 다시 반려견을 한번, 아니 거의 다 왔네요. 그냥 바로 찍는 걸로. 지금 반려견이 몇 마리 있어요. 지금 뭐 뒤에 반려견 주차장이 있어서 와서 화장실도 사용하고, 여기가 보면은 반려견 놀이터 안내소도 있고, 이렇게 보면은 중소형, 대형견 나눠서 놀 수 있는 사무소가, 안내소가 따로 돼 있네. 최고 40cm 이상이 대형견, 아닌 거는 중형 해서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이렇게 놀 수 있는 공간이 잘 돼 있네요. 강아지들 울타리가 돼 있어서 화장실도 잘 돼 있고, 저쪽으로 가서 좀 더 관리사무소 앞에서는 조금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, 이렇게 보시면 반려견 이렇게 훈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처럼 잘 돼 있어요. 보면은 대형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쉬어서 쉬는 공간도 있고, 저쪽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장애물 넘을 수 있는 공간들, 장비들이 잘 돼 있어서 저기 원 넘는 것도 있고 계단 넘듯이 되는 것도 있고, 이렇게 중간중간 그늘막 여러 가지가 대형견 산책하는 공간이에요. 놀이터. 완 놀이터이보다 훈련 장소래, 훈련 장소. 놀이터지만 애완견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자연의 멋도 느끼고 자연의 소리도 들리고 풀 잔디 이렇게 돼 있어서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반려견 주인들도 쉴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돼 있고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가 바로 그 반려견 전용 주차장이죠. 그래서 이제 큰 강아지 같은 건 아이들한테 위험할 수 있으니까 따로 이렇게 관리를 해 놓은 것 같아요. 너무 잘 해놨죠. 반려견 놀이터. 사실 뭐 몇 대는 몇 대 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한 10대 정도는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10대 정도 저 안에 아래 보시면 이렇게 차가 한 10대 정도 될 수 있는 것 같고, 오면은 바로 그리고 큰 길가에 들어와 가지고 전용 요 애완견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돼 있어서 또 차 한 대가 들어오네요. 이렇게 들어와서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, 공사도 하고 있긴 하지만 어쨌건 간에 반려견 놀이터 전용이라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 이만 끝!